저를 이렇게 뒤에서 바라봐 줬으면 좋겠어요. 오, 그럴게요. 이게 민망하다. 형, 제가 지금 형 얼굴이 안 보였어요.
아니요, 네, 이렇게 있어요.
뭐라 했나요, 근데?
모라토 어떻게 하는 거야? 어. 아까 사람들 목소리보다 카메라 소리가 더 큰 것 같아요.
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자리 이동해 볼게요.
<laughs> 이제 자리를 이동해서. 예, 여기가 이라고 했죠.
네, 이 번.
예, 여기서 뭘 하고 싶어요?
어, 형님이 앉으시죠?
네, 제가 앉고.
네. 저는 어떻게 할까요? 총을 한번 겨눠.
어, 예, 상관없어요. 아, 이거 이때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죠, 뭐.
죄송해요.
분노를 담아서 울 수 있겠다, 그죠?
그러면 총을 겨누고 마지막엔 볼뽀뽀를.
네. 아, 볼뽀뽀요?
총을 겨눴으니까.
제가 그건 못 하겠는데.
저도 그렇게 다시 생각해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.
<laughs>
그냥 총 안 할래요. 저 일단 사진 멋있게 찍을까요?
아, 예. 어떻게 찍고 싶어요?
모르겠어요. <laughs> 골라주세요.
그러면 이거 어때요? 저 이거 손 이렇게 해서 같이 치는 거.
아, 좋아요.
이거 없이.
음, 음.
네. 친다고 생각하고, 그리고 서로 쳐다보시고 숨 내쉬고. 이겼다. <laughs> 눈싸움이었어요. 그 다음은 여기입니다. 편하게 앉아서 우리 책이나 보시죠.
아까 책 괜찮으셨어요? 걸리신 것 같은데.
어, 기억이 안 납니다.
어, 역시.
뭐였지? 어, 제가 폈는데 백십칠 페이지 여인 성장. 그 다음 단념. 이게 무슨 책일까요? 저도 처음 봐요. 강옥화.
삼인홍.
골목안. 이게 뭐, 뭘까요? 저도 지금 궁금해지네요.
저희 사진 이렇게 찍으면 되겠죠?
예.
책 보는 거?
네, 지금 다 찍고 계실 거예요. 어, 지금 누가 웃으셨어요? <laughs> 어, 또, 또, 또 웃으셨는데?
어떻게 하셨어요, 순서는? 그럼 이제 이러고서는 적당히 시간 봐서 일어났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, 이제 일어나서 인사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아, 오늘 이렇게 비가 오는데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채워주시니까 정말 감사하고요.
맞아요.
다음에 또 뵐 거죠?
네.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, 여러분. 오늘 비 오느라, 비 오는데도 이렇게 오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
비 오느라.
네, 비 오느라.
네, 조심히 가세요.
네, 감사합니다.